분장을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를 했어요. 정말 분장을 저 감독님의 요청이 멋있어 보였으면 좋겠다.
저 분장이요? 어.
잘생겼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제 분장팀이 정말 공을 정말 저희 여중에 제일 공을 들인, 그래서
네.
어.
분장을 하고 나면 뭔가 attitude가 달라져 있는 거예요. 뭔가
아,
딱 어 느낌.
자신감이 막.
맞습니다. 이, 이게 감독님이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구중호의 얼굴엔 빛이 났으면 좋겠다.
맞죠? 네.
어.
그리고 되게 좀 새끼가 있고 근데 밉지는 않고 하면 할수록 얼굴에서 빛이 나더라고요. 그런 <laughs> 어, 그래서 자신감이 더 생기면서 하늬 배우 말대로 제 attitude가 바뀌었어요.
본인이 너무 놀라워하더라고요. 스스로를. 와, 내가 이렇게까지. <laughs>
딱 그 구중호의 라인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셨어요.
어 그러니까. 딱 느낌이 뭐 토요일 밤의 열기 톤이나 뭐 그리스의 남자 주인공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.
그래서 사실
존 트러블. 그죠?
예. 존 트라볼타.
사실 오, <laughs> 아, 오늘도 그런 의상을 좀 컨셉으로 잡고 왔는데, 네네, 그래서 존 트라볼타까지는 아니고 존 트러블.
예. 어 그 시대 또 유행하던. 예. 어 존 트러블.
<laughs> 네.
예.